요즘에는 여러분들 생각하셨을 때 사업하기가 좋은 시대일까요? 아니면은 어려운 시대일까요? 정보가 정말 넘쳐나잖아요. 유튜브만 봐도 스마트 스토어로 돈 버는 법, 쿠팡으로 한 달에 몇억 매출 내는 방법, 뭐 이렇게 해서 몇 개월 만에 뭐 몇억을 버는 방법, 아마존으로 뭐 1년 얼마 버는 방법, 이렇게 정말 다양한 정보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손쉽게 사업을 시작하실 수 있는 시대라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이 더 사업하기 어려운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너무 많은 정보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안녕하세요. 알리바바 무역왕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이런 분 있으실 것 같아요. 도대체 뭐 왜 사업하는데 메타인지? 무슨, 그냥 제가 설명은 또 드렸는데 조금 이해가 이제 안 가시는 부분이 있고, 또 이 부분은 메타인지 있잖아요. 저는 이걸 사업을 오래 하면 할수록 제가 느끼는, 절실하게 느낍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찬가지예요. 이 메타인지를 적용해가지고 이 많은 정보들 중에서 선별해서 여러분들한테 맞는 것을 찾아서 글을 가셔야 되는데, 그렇게 분석, 그러니까 여러분들 객관적으로 분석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게 흘러가기가 너무 쉬운 거예요. 이게 좀 하시다가 예를 들어서 유튜브에 누가 뭐가 된대. 그러면 또 그거 막 좀 해보시고, 그러다가 또 뭐가 또 된대. 그러면 또 이것 좀 해보시고, 이것도 아닌가? 이것도 되는가? 예, 그 다 막 여기도 조금 저기도 조금, 그러다가 제대로 하는 거가 한 개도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그런 걸 하시다가 또 잠깐 단기간 내에 효과라든지 매출이라든지 수익은 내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저희들이 사업을 하는 게 이 진짜 몇 개월 혹은 1, 2년 하려고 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장기적으로 정말 뭐 10년, 20년 이렇게까지 안정적으로 뭐 수익을 내실 수 있는 이런 구조로 가는 게 이게 좋은 방향이고, 또 사업의 진정한 방향이고 정말 성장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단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면은 그때 잠깐은 돈 버실 수 있어요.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여러분들 절대 이 수익을 낼 수 없고 성공할 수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진짜 제가 단정을 짓고 말씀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피부로 많이 느꼈어요. 그리고 주변에서도 많이 봤고요. 그래서 메타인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메타인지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은 공부법에서 나온 거예요. 자, 자기가 이렇게 공부를 해요. 객관적인 또 다른 자아를 띄워놓고 자신의 공부법을 바라보는 거죠.
공부를 제대로 하는 건가? 효율적으로 하는 건가? 그 방식을 검토를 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공부를 하는 게 맞나? 이게 내가 잘, 그러니까 이렇게 공부를 하는 게 내가 성적을 올릴 수가 있는 건가? 기억에 더 오래 남는 건가? 이런 걸 끊임없이 되묻고 분석하고 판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 뭐 예를 들었습니다. 근의 공식 예를 들었어요. 근의 공식. 네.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기억나시나요? 기억 안 나시죠, 여러분들? 진짜요. 그때 그렇게 저희들 열심히 공부하고 달달달 외우고 막 했었던 모든 영어 단어, 수학 공식 모든 것들 있잖아요. 저는 있잖아요. 저 개인적으로는 수능 시험과 동시에, 수능 시험이 끝나는 동시에 다 잊어버렸어요. 그렇게 딸딸딸 외우고 하고 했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메타인지가 아니라 단순히 그냥 시험을 위한 공부였던 거죠. 근데 정말 메타인지로 해가지고 기억에 남는 공부를 한 학생들이나 이런 학생들은 대학교 가고 나중에 돼서도 그때 공식이나 이런 것들이 기억이 나서, 보셨나요, 여러분들 프로그램? 대학교 졸업한 지 한참 된 학생인데도 이 대학교 그걸 푸는 학생들이 있어요. 저는 이해가 안 가는데 그거는 뭐예요? 메타인지 공부법을 한 거죠. 정말 그래서 최상위권 학생들은 그렇게 해서 기억에 남는 거거든요. 그때 뭐 영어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런 것들이 모든 분야에 다 해당된다고 합니다. 생각합니다. 해당된다고. 예를 들면 운동선수 있잖아요. 운동선수 있잖아요. 모든 운동선수들이 열심히 해요. 열심히 하는데 이 똑같은 시간에서 열심히 하잖아요. 올림픽을 준비하잖아요. 근데 누구는 금메달 따고 누구는 은메달 따고 이거. 저는 이것도 메타인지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운동선수들은 코치가 있어서 더 편해요. 코치가 객관적으로 보는 거예요. 아, 달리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해서 이 뭐 근육량이 뭐 이렇게 늘었어. 이걸 먹고. 그랬을 때 식단 조절 같은 거 다 하는 거죠. 근데 이 안에서도 자기가 이 코치님이 코치를 해주지만 결론적으로는 자기 자신이 깨달아야 되거든요. 자기 자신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손흥민 선수 아시죠? 저 손흥민 선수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 손흥민 선수는 있잖아요. 비시즌 기간에도 있잖아요. 슈팅 연습을 날마다 1000개씩 합니다. 1000개씩. 페널티 area 있잖아요. 이쪽에서 250개, 이쪽에서 250개. 그리고 또 다른 골을 넣을 수 있는 모든 가능한 각도 있는 곳 있잖아요. 그쪽에서 각자 연습을 하는 거예요. 네, 각도를 재가면서. 그리고 매 순간순간 잴 때 발, 슈팅 각도, 또 이거 이런 것들 모두 분석하면서, 네, 골키퍼 이런 것까지 메타인지를 띄우는 거죠. 그리고 가상적으로 골키퍼가 있다고 하면서 그런 연습들을 하는 거죠. 이런 것들이 바로 메타인지를 놓고 나서 연습을 하면은 정말 그 프리미어 리그, 정말 이 세계에서도 난다긴단 선수들이 있는 그 리그에서도 손흥민은 하이 클래스, 네, 이 월드 클래스로 인정을 받잖아요. 그래서 이 사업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메타인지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분석을 해야 되고요. 연구를 또 하고 객관적으로 자기 자신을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요. 이 메타인지를 키우기 위해서는 저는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뭐 교육을 듣거나 뭐 아니면은 누군가한테 배우시거나 뭐 이렇게 할 때 있잖아요. 그랬었을 때 여러분들 보통 여러분들이 막 큰 깨달음을 얻거나 뭐 만약에 이렇게 하셨어요. 아니면 아 이거 진짜 내가 적용해야 되겠다. 이 사람 말 진짜 대단하다. 막 이렇게 듣고 막 하시잖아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나요? 여러분들 이렇게 정말 맞다. 맞다. 아 진짜 그렇구나. 그렇게 막 깨달으시죠. 혹시라도 제가 지금 드린 말씀에 중간에 이렇게 고개를 끄덕이신 분들 만약에 계시다면은 그분들 위험합니다. 지금 메타인지가 작동이 안 되신 거예요. 예. 여러분들 일방적으로 이렇게 다른 사람이 하는 얘기를 있잖아요. 그냥 듣고 나서 수긍을 하고 하시면 안 돼요. 제가 이렇게 드리는 말씀, 제가 아무리 알리바바에서는 선배고 했지만 이 모든 것도 있잖아요. 제 상황, 제가 처해졌던 경험 이런 것 통해서 말씀을 드린 거지 여러분들이 처해진 상황이나 이런 것들하고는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참고를 하시고 뭐냐 있잖아요. 고개를 끄덕이시면 안 되고 약간 고개를 갸우뚱 하셔야 돼요. 저 사람이 말이 맞는 것 같긴 한데 내 상황에도 적용할 수 있을까? 내 지금 상황에도 이게 맞을까? 저 사람 말이 맞을까? 여러분들 유튜버들 굉장히 많잖아요. 막 하루에 뭐 이것만 하면 뭐 번다 이것도 있잖아요. 맹목적으로 따라가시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한 번 정도 고개를 갸우뚱. 저 사람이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됐을까? 내가 저 사람하고 똑같이 해가지고 3개월 만에 1,000만 원 수익을 낼 수 있을까? 갸우뚱, 갸우뚱. 질문하시고 의심하시고 또 검증하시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이게 메타인지입니다. 네, 이 과정을 겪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그게 절대 이론으로 하시면 안 되고 여러분들이 체험으로, 여러분들 그 느낌으로, 그리고 여러분들의 감각으로, 피부 감각으로 이걸 느끼셔야 돼요.
절대 이론적인 걸로 여러분들 체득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뭐든지 하든지 여러분들이 느끼셔야 돼요. 예. 여러분 자동차 운전도 마찬가지예요. 자동차 운전 이론 막 배우고 뭐 막 하시잖아요. 그런다고 해가지고 운전을 잘하나요? 아니죠. 주행 연습해야 되죠. 뭐 이렇게 코스 뭐 이런 것도 봐야 되죠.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여러분 실전적으로 여러분들이 그 피부로 느끼셔야 돼요. 사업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고 경험해보시고 또 이렇게 또 제 말씀도 참고를 하시지만 많은 다른 사업을 하셨던 분들, 무역을 하셨던 분들, 그리고 다른 것들도 많이 얘기를 또 듣고 그냥 또 수긍을 하시는 게 아니라 말씀드렸죠? 고개를 약간 갸우뚱. 맞나? 저 사람 얘기 맞나? 또 나한테 적용할 수 있나? 내가 할 수 있나? 내가 진짜 이거를 잘할 수 있을까? 네. 그런 거 되묻고 하셔야 됩니다. 이게 요즘 시대에 더 필요합니다. 요즘 시대에. 왜 필요한지 아세요? 요즘에 너무 편리해졌어요. 스마트 시대죠. 스마트폰이죠. 여러분들이 요즘에는, 왜냐면은 있잖아요. 요즘에는 여러분들이 머리를 안 쓰셔도 돼요. 그냥 스마트폰으로 해가지고, 네? 위치, 뭐 지도, 이런 것도 생각도 안 하셔도 돼요. 네. 만약에 뭐 약속을 하셨다. 지하철, 뭐 예를 들어서 뭐 지하철 타고 약속 장소 간다. 그럼 옛날 같았으면은 몇 정거장이고 대략 몇 시간 걸릴까? 요즘 그러지 않아요. 바로 그냥 목적지 찍고 시간 몇 분 걸리는지가 바로 스마트폰에 나와버리죠. 요즘에는 여러분들이 그래서 그냥, 그리고 뭐 했을 때 맛집 같은 거 어디가 맛있을까? 이런 것도 고민도 안 해요. 맛집 검색해가지고 나온다? 그럼 바로 또 지도도 나오고. 예. 요즘에는 뭐 차 운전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 길을 타야 되나 여기를 타야 되나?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바로 내비게이션 해가지고 거기 나온 대로 따라가시죠. 너무 스마트한 시대가 돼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객관적으로 여러분들 자신을 보는 게 아니라 빨리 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좋아하시는 거죠. 네. 그래서 유튜브에 뭐 보면은 막 1,000만 원 벌기, 100만 원, 한 달에 100만 원 벌기, 3시간 투자해가지고 뭐 얼마 벌기, 뭐 해가지고 매출 얼마큼 됐다. 이렇게. 왜냐? 편하니까. 근데 그 사람들의 이면에 있는 그런 고통이나 이런 것들은 못 보시는 거죠.
단순하게 그냥 이 사람 쉽게 했으니까 스마트하게 했을 때, 오, 내가 이 사람 한 것만 따라하면은 나도 이 사람처럼 돈 벌 수 있겠지. 하지만 모든 사업 그렇게 안 됩니다. 단기간 내에는 그 수익을 내실 수 있어요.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 있잖아요. 사업은 쉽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요소들이 많아요. 그리고 어려운 고비들이나 예측 못했던 돌발 상황들이 많아요. 뭐 갑자기 막 내용 증명이 날라온다든지, 뭐 아니면 공급해주던 업체가 물건을 더 이상 공급 못해준다고 한다든지, 뭐 이런 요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 고려를 해야 되는데, 너무 스마트한 시대에 여러분들이 편리하게만 돈 벌려고 쉽게 하시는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말씀도 그냥 고지고지 듣고 제가 알리바바 어떻게 하세요? 이거 그냥 따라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고개를 이렇게 갸우뚱 한번 하셔야 돼요. 뭐든지 여러분들이 어떤 유튜브를 보건 어떤 강의를 듣건 어떤 책을 보건 간에 고개를 갸우뚱. 이게 이 얘기들이 나한테 맞을까? 내가 적용할 수 있을까? 내가 똑같이 이렇게 할 수 있을까? 내 상황에 맞나? 이 사람 상황하고 내 상황이 어느 정도 비슷한가? 맞나? 이런 갸우뚱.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너무 쉽게 쉽게 가려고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쉽게 쉽게. 알리바바 쉽지 않은 플랫폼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정보가 없는 거예요. 유튜브도 그렇고 뭐 책도 그렇고 많이 나와 있지 않아요. 네, 정보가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그래서 그냥 뭐 저 절대 뭐 알리바바 해가지고 막 손쉽게 막 돈 벌고 이런 게 아닙니다. 어렵습니다. 하지만 하실 수 있어요. 네, 제가 그 가이드를 방향성을 잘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바로 메타인지입니다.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지금 상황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여러분들의 단점, 여러분들이 잘하시는 건 무엇인가요? 또 여러분들이 지금 부족한 건 무엇인가요? 이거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객관적으로 분석하셔가지고 준비를 잘 하시면은 여러분들도 알리바바를 성공하실 수 있고 또 돈을 버실 수가 있습니다. 모든 사업에서 똑같은 것 같아요. 알리바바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떤 플랫폼, 어떤 판매 루트를 하시더라도 이 메타인지 정말 중요합니다. 네, 공부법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저는 사업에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메타인지 사업법, 모든 어떤 사업을 하시더라도, 식당을 하시더라도 요 메타인지 사업법이 꼭 필요하고, 너무 쉽게 편리하게 그냥 하시면은 절대 성공 못합니다. 제가 그냥 인상적인 하나 예를 봐드리면은, 여러분들 백종원의 골목식당 여러분들 보시나요? 저는 TV 잘 안 보는데 이 프로는 저 가끔씩 봐요. 왜냐면은 그 안에 사업의 성공 노하우가 숨겨져 있거든요. 그 백종원 그 대표님이 거기에 잠깐씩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저는 식당 얘기지만 저는 식당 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왜냐? 저는 메타인지를 해서 제 자신을 알거든요. 저는 요리하는 걸 안 좋아해요. 네, 먹는 거는 좋아하지만 요리하는 걸 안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식당을 절대, 아무리 그게 돈 번다고 하더라도 저는 절대 식당을 안 할 겁니다. 제 메타인지가 너는 식당을 하면 안 돼 라고 하기 때문에. 거기 보셨나요? 거기 보시면은 이런 분들 나와요. 그러니까 막 그 뭐죠? 조리도구라든지 이런 거 막 위생상태 관리 완전 엉망이에요. 재료 준비 막 엉망이고 막 이것도 안 돼 있고 막 이래요. 네. 그리고 요리하는 것도 막 서툴고 잘 못하시고 막 그냥 어디서 본 것대로 눈대중으로 해가지고 요리해서 막 만들어내고 막 이런 분들 계세요. 근데 그런 분들이 거기서는 그 백종원 대표가 얘기하는 것들은 잘 귀담아 듣거나 아니면 자기 고집이나 이런 것 때문에 막 안 하려고 하는데 그 백종원 대표님이 주는 그 레시피는 막 받으려고 그래요. 왜냐? 그 레시피는 그 레시피대로 하면은 일단 성공은 어느 정도 보장이 되니까. 왜냐? 그 백종원 대표의 입맛은 대중적이고 또 골목식당에 나와서 뜨니까 거기서 하는 것들은 되니까. 네. 빨리 성공을 하려고 하는 거죠. 그 레시피만 받아가지고. 근데 기본이 안 돼 있는데. 그렇잖아요. 그래서 막 그냥 막 보면은 구글 그 골목식당을 보는 시청자분들도 막 난리가 나죠. 막 어떻게 저런 사람한테 레시피를 줄 수가 있냐, 뭐부터 해가지고 막, 이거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랑 똑같아요. 여러분들 골목식당만 보고 여러분들 욕하실 일이 아니에요. 어떠면은 여러분들도 똑같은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유튜브나 뭐 이런 거 보고 뭘로 구매 대행으로 얼마 벌었다, 아마존으로 얼마 벌었다, 쿠팡 뭘로 얼마 벌었다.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들이 지금 쉽게 레시피만 받으려고 하시는 거 아닌가요? 쉽게 돈 버시려고 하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들 먼저 여러분들 메타인지를 키시고 여러분들의 상황, 지금 상태를 객관적으로 한번 보시기를 저는 정말로 진심으로 먼저 추천해 드립니다. 모든 사업에서 이 메타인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네, 오늘은 이 제가 나름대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 메타인지 사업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이렇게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